분명히 차트 방향 맞춰서 익절했는데 이상하게 지갑 잔고는 거래 전보다 줄어들어 있는 기괴한 경험, 비트겟 유저라면 한 번쯤 겪어보셨을 겁니다. 범인은 바로 우리가 간과했던 수수료입니다. 매매할 때 한 번, 두 번 계속 발생하는 비트겟 수수료는 여러분이 간신히 따낸 수익금보다 훨씬 더 클 때가 많기 때문이죠. 열심히 매매해서 거래소와 추천인 좋은 일만 시켜주는 셈인데 이 억울한 비용을 테더맥스로 돌려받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매 순간 돈을 버리고 있는 겁니다. 대체 왜 내 수수료가 이렇게까지 비싸게 책정되어 있었을까요? Referral 구조를 단순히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여러분이 거래한다, 거래소에게 수수료를 낸다, 일부가 referral 파트너에게 자동 지급된다. 즉 같은 거래를 해도 여러분은 수수료를 내고 다른 사람은 앉아서 수익을 얻습니다. 바로 이 점이 많은 트레이더에게 배신감을 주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방법은 있습니다. 바로 셀퍼럴입니다. 쉽게 말하면은 내가 낸 수수료 일부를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가 돌려받는 구조를 만드는 겁니다. 셀퍼럴을 제대로 활용하면 같은 거래로도 수익을 더 늘릴 수 있고 수수료 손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셀퍼럴에는 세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 본인 셀퍼럴로 계정 새로 만들기. 대부분 거래소에서 금지하고 있고요. 계정이 정지될 위험이 있습니다. 두 번째, 개인이 공식 파트너라고 속이며 셀퍼럴을 모집하는 경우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 요율을 마음대로 바꿔치기 하고 정산 시점에 요율 낮춰서 차액 먹고 도망갑니다. 세 번째, 여기서 등장하는 게 비트겟과 공식 제휴된 payback 플랫폼 테더맥스입니다. 주요 거래소와 공식 파트너십을 맺고 있고 에이피아이가 공식적으로 연결된 구조이기 때문에 위험 없이 이십사 시간 정확한 환급이 가능합니다. 전 세계 약 칠만 명 정도가 실제 사용 중이며 전체 평균 환급액은 삼백칠십 유에스디티입니다. 비트겟에서는 최대 payback율 팔십일 퍼센트와 거래 수수료 할인율 오십 퍼센트를 더해 최고 높은 payback율입니다. 평균 환급액은 백구십일만 원입니다. 지금 테더맥스를 통해 참여할 수 있는 비트겟 트레이딩 대회와 다양한 이벤트는 물론 비트겟 거래소를 이용할 때 payback 추가 부스트까지 주고 있으니까 꼭 확인하세요. 이 많은 혜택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고정 댓글 또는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 테더맥스 회원가입 어플을 설치해 주신 다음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추천 코드를 입력하는 란이 있는데 화면에 보이시는 코드 꼭 입력하셔야 해요. 그래야 추가 증정금 십 유에스디티 받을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이메일을 인증하면은 완료! 이제 유아이디 연동해줘야 하는데요. 유아이디 연동하기 클릭. 우린 아직 가입한 거래소가 없기 때문에 아니오를 선택, 가입할 거래소 비트겟을 클릭, 비트겟 가입을 진행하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referral 코드에 꼭 화면에 보이시는 코드 넣어 주셔야 합니다. 테더맥스를 통해 환급받기 위해서는 꼭 referral 코드 더블유 에이치 사 에이치 확인해야 합니다. 비밀번호를 설정하고 체크박스 체크하면은 가입 완료. 비트겟 홈페이지 프로필에 보면은 유아이디 코드가 있어요. 이걸 카피해서 테더맥스로 돌아와 유아이디 추가 연동 버튼을 누르고 이번엔 아까 가입한 거래소가 있으니 얘를 선택한 다음 아까 복사한 유아이디를 붙여 넣어주면 끝. 여러분이 느꼈던 왜 잔고는 안 늘까 하는 의문, 이제 답이 보이시죠? 트레이딩에서 중요한 건 수익만 늘리는 게 아니라 새는 비용을 막는 것입니다. 비트겟에서 거래하고 있다면 지금 바로 링크를 확인하고 혜택을 챙겨가세요. 여러분의 수수료 이제 진짜 여러분이 가져가야 합니다.